오늘은 추수감사절을 지키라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. 벌써 한 해가 지나갑니다. 다음 주에 우리 교회는 추수감사절을 지킵니다. 추수감사절을 어떻게 지켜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? 하나님께서 원하는 사람이 되십시오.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이 뭐예요? 매일 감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. 사람들에게 감사하십시오. 인정받고 사랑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자신의 영혼과 마음이 행복해질 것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불순종하면 영원히 진리를 발견하지 못합니다. 그래서 불행한 사람으로 살다가 죽습니다. 그리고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으로 떨어집니다. 금년에 감사할 조건 많습니다. 여러분 찾아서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축복이 따라오는 줄로 믿습니다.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라. 이 말씀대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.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. 하나님이 원하시는 작품이 완성될 것입니다. 그 작품이 누굽니까? 여러분이십니다. 여러분이 하나님이 만드신 작품인데 감사하는 사람이 되면 작품이 완성되는 겁니다. 할렐루야!